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반도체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어, 이 SFA반도체 같은 경우는 과거 이 반도체 테마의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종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어, 이 대장주 종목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어, 조금 조정을 받고 새롭게 어, 수급이 이동이 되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충분히 다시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후보 종목 중에 한 종목이다라고 제가 한번 소개드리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게 후보 종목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시점과 시기가 어, 조금씩 점점 더 다가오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제가 조금 좋게 보고 있는 포인트들은요. 지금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계속 하고 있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고 네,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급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반등. 이 반등을 이끌었었던 핵심 주도 테마가 어, 바로 반도체이고 그 뒤를 이어서 어, 지금 이 차 전지도 같이 어, 움직여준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당연히 급하게 반등을 하고 나면은 그 이후에는 조정이 나오는 게 어, 아주 당연한 일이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지수는 어, 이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조정을 맞이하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강한 섹터들은 자리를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흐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섹터가 이 바로 반도체 섹터들이고, 이렇게 지수를, 어, 지수가 빠지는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버텨준다라는 특징들 때문에 시장이 재차 반등에 나선다라고 했었을 때 부각받을 수 있는 일 순위 종목이다. 이렇게만 일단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요, 어, 뭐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 그리고 제가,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주성엔지니어링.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직전 고점을 어, 도달하고 신고가 영역으로 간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신고가를 찍고 현재로서도 직전 저항대보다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요. 처음부터 이런 종목이 대장주이면서 신고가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왜? 당연히 그 앞전에 충분히 튀어줬었던 종목들이 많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그 종목들의 수급의 부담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종목들로 조금씩 어, 수급이 이동되면서 주도 테마가 바뀐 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큰 특징은 여기 보이시면은 이제 올해 삼, 사월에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변곡 구간에서 큰 물량들을 흡수한 흔적이 나오고, 중장기 이평선대를 한번 지지받고 그대로 상승을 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정리하자면은 <clears throat> 수급, 그러니까는 매물, 흡수 캔들이 나왔고 첫 번째로, 두 번째 추세의 변곡, 그러니까는 중장기 매물대를 흡수했다. 중장기 이평선. 그러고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향해 달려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물론 계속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계속 가다가 어, 오히려 한 차례 쉬어주는 구간이 나왔을 때 지금 이런 종목들이 아닌 새로운 반도체 테마주들로 수급이 이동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후보 종목이 뭐다? 바로 SFA 반도체라는 겁니다. 자, SFA 반도체를 보시게 되면요, 똑같이 이 삼, 사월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고 중장기 이평선을 뚫어주면서 한 차례 조정을 받았고 아직까지도 이 직전의 저항대를 뚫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박스권 상태에 갇혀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박스권을 한번 뚫어주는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앞전에 제가 설명드렸었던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끝까지 신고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패턴으로서 이어질 수 있는 대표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어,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 그리고 아직까지 부각받지는 못했지만은 과거에 대장주 역할을 하던 종목들 한두 종목 정도는 포트에 구성을 하시는 것도 충분히 괜찮은 접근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SFA 반도체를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박스권에 갇혀져 있는 시점이고 중장기 매물대들을 충분히 이 박스권 안에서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지는지 안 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핵심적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저점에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저항대 박스권 라인이 육천 원 라인, 이 육천 원 라인에서 비중을 어, 한 절반 정도 줄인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혹시나 이 자리를 뚫고 그대로 날아간다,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앞전에 있었던 이 저항대 라인을 순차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의 분위기와 상황을 계속적으로 어, 주시를 하면서 우리는 접근해야 될 하나의 기준점들을 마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시장의 분위기 특성상 저는 앞으로 곧 순환 시세가 발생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순환 시세라는 것은요, 결국에는 사 차 산업 수혜주들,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들 중에서도 대장격인 종목들, 대장격인 섹터들, 뭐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미래차, 반도체, 추가로 뭐 바이오 섹터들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수급 순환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어, 저점 구간에 위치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물량을 뭐 더 줄이시기보다는 조금은 더 여유를 가지시고 홀딩해서 큰 시세를 한번 노려보면 되겠다. 어, 이렇게 내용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시세를 만들어내지 못했죠. 근데 과거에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들을 꼼꼼히 살펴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얼마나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는 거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는지에 따라서 이 기회비용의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것쯤은 충분히 인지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들고요. 시장이 조금 조, 조정을 받을 때 버텨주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고 그런 상태에서 매집을 해나간다라고 하면 분명히 어, 큰 수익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어, 이렇게 내가 기준을 마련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 대장주였고 어떤 섹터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혹은 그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 나도 빨리 한번 접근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 네, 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면은 그분들께는 제가 어, 특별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합적인 내용들을 잘 추려가지고 그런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제가 좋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핵심만 말씀드리자면은 반도체 끝까지 갈 수 있으니 우리가 한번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보고 좋은 타점이 왔었을 때 잡을 수 있는 과감성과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기준을 한번 같이 마련해보자라는 것을 제가 꼭 이 내용으로, 어, 이 영상으로 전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모두 끝이 났고요. 제가 이어서 말씀드릴 것은 이 십일월 이십팔일 날에 어, 부산 엑스포 관련된 유치 일정이 있습니다. 자, 세계 박람회 관련된 일정이고요. 이 세계 박람회가 사실상 엄청나게 큰 규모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부산 엑스포로서 확실하게 결정이 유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의 유무에 따라서 파급될 수 있는 효과가 매우 큽니다. 경제 효과가 뭐 오십오조 원 규모라고 하니 우리는 이 제목을 가지고 충분히 수익과 직결시킬 수 있는 여러 종목들과 섹터들을 지금부터 준비해 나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 그룹 엑스포 유치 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 자, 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 총력. 자, 프랑스 등 네 개국 순방. 자, 그리고 장관도 기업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 기업, 어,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어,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엘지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십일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laughs> 네, 어, 사백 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십일월 일정주는요, 어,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어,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어, 관련된 일정과, 어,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 엑스포에 목을 매는 거는, 어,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어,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 이 내용은 어쨌든 제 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첨삭을 해봤습니다. 자, 이천십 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오조 이천억 원. 자, 경제 효과 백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도도 뭐 비슷하게 백사십오 개국에 사조 투자해가지고 오십삼조 원 경제 창출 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이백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 네, 그리고 한 칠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삼십팔조 원 경제 효과. 자, 고용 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삼십만 명 이상, 어, 이렇게 꾸준하게 창출이 되었는데, 자, 이공삼공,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어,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어, 관람 인원 참가국이 대략 한 이백여 개국, 어, 한 오천오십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오조 원을 투자를 해서, 어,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창출 수입원이 한 오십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오십조 원. 고용 창출도 오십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어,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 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 엑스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어, 지역 리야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그, 프레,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일 차 투표에서 삼분의 이 득표인 백이십이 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 날 일 위, 이 위를 대상으로만 이 차 결선 투표를 통해 가지고 개최지를 선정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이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어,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이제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 대상, 어, 개발도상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술 및 자원개발 기술, 경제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어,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추가적인 이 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어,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십일월 달에 어, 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삼십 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어, 한 육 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최 부지, 어, 부산 북항 일대, 자, 그리고 교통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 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삼천오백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 한 육조 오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는 어, 일단 우선적으로 일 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나름대로 백이십이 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 가지고 이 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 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엑스포가 선정이 된다 부산으로. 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 효과가 뭐 올림픽의 네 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해가지고 열 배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빅이슈이기 때문에 이 십일월 달 일정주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리자, 어, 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려서 항공편, 어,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 어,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어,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어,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 이 언론 방송사, 자, 이 세 가지, 어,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십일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어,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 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어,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어, 정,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어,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어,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천구백팔십팔 년도 어, 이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어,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이천십이 여수세계박람회 주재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이천십칠 아스타나 엑스포 주재관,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자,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 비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되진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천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어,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 비율 백육십 퍼센트, 그리고 어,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 퍼센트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거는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이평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자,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어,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라는 거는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어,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주이면서 일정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어, 저희 캔들헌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부산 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 티비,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 이천오 년도에 칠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어, 주된, 어, 유일한 민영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어, 주 매출처인, 어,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비에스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칠십 퍼센트를, 어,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어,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어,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에서, 어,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 이백 퍼센트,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 퍼센트, 피비알, 어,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천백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어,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백이십 선, 이백 선, 이백사십 선, 과거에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은 십일월 이십팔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달, 어, 조금 어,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 번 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십일월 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 어떻게 보면은 십일월 달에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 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어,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어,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의 큰 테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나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어, 큰 손실이 날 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어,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어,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일으킬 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일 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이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십일월 달 이 부산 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어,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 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어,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줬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